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화성에 살고 있는 이지영입니다. 어제 저녁 6시에 섹터 270을 달기 위해서 루프킹에 방문을 해서 장착 후 간단한 설명을 듣고 난 이후에 바로 캠핑장으로 와서 이렇게 지금 현재 첫 번째 피칭을 완성하였습니다. 섹터 270 그리고 루프킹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생각했던 혹은 고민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아, 이러한 부분 때문에 선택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장점을 이미 유튜브나 혹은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세 가지, 그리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미 유튜브나 이런 신문지상에는 어떤 데서 이렇게 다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을 봤을 때는 첫 번째로 일단 어떻게 됐든 섹터 270 가격 경쟁력이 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어떤 외국 제품들 중에서 고가의 제품들도 있고 저가 중국산 제품도 있겠지만 그 한 중간쯤의 포지션을 참 잘 잡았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가 여러분들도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에서 보셔서 확인하셨겠지만 이 지금 현재 섹터 270의 후미 부분의 어닝이 우리 차들 트렁크들, 특히 RV 차량의 트렁크와의 어떤 그 간섭이 최소화된다. 그렇기 때문에 피칭을 한 이후에도 열고 닫는 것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자율성이 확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러한 270 목도리 도마뱀 어닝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신속하게 개방을 시키고 사이드 월을 붙이면은 텐트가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세 가지가 이미 알고 계시는 세 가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장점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 경쟁력 플러스 알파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미 다들 아시고 있는 부분과 같이 가격대의 포지션도 잘 잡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우리가 구매를 한 이후에 필요한 어떤 그 추가적인 지출도 막아준다라는 것이죠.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텐트 부분 밑에 있는 사이드, 그리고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그 차량 내측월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이 사실은 뭐 차들이 뭐 갤로퍼나 지바겐이나 이런 것들처럼 딱 떨어지게 깍두기처럼 생긴 것이 아니라 둥그렇게 생긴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측 내측 월들을 결합을 시킬 때 혹시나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그 추가적인 기장이 제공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 이렇게 세심하게 어떤 그 추가적으로 돈이 들어갈 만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보강을 해주었다라는 것, 사전에 해줬다라는 것은 구매자 입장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루프킹이 독점으로 판매하고 설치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독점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설치를 한다라는 부분에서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다 장점은 설치하는 케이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이고 쌓이는 노하우로 인해서 일률적인 그 설치 퀄리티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 설치 퀄리티가 어느 정도의 수준을 도달을 하게 되면은 혹시나 생길 수 있는 AS 부분에 있어서의 퀄리티도 자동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뢰성을 가지게 된다. 다른 제품들과 같이 어디에서 받아와서 뭐 A 가게, B 가게, C 가게에서 설치를 한다라고 봤을 때 A 가게, B 가게가 만약에라도 폐업을 하게 됐을 때 C 가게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AS를 해주겠느냐. 제가 봤을 때 그러한 부분들도 고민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하게 비중을 차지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으로 있을 수 있는 어떤 그 향후 미래에 생길 수 있는 추가적인 우리 그 섹터 270과 관련되어 있는 그 제품 포트폴리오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외국 제품들 같은 경우에 국내 캠퍼들이 요구한다고 해서 뭐 어떻게 들어준다거나 혹은 어떤 액세서리를 추가적으로 발매한다거나 하는 것들이 상당히 제약이 있겠죠. 하지만 국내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의 어떤 소비자들이 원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기민하게 어떻게 대응하지 않을까. 실질적으로 지금 여기 이쪽이군요. 이쪽에 지금 이제 TPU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초기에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들의 어떤 그런 요청에 적극적으로 루프킹에서 대응을 해서 지금 현재 TPU 창이 있고, 뭐 저의 개인적으로는 270 섹터에 맞는 어닝 내부의 텐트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이렇게 땅 깔맞춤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바로 구매할 어떤 그런 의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향후에도 이 제품과 관련되어 있어서 뭐 추가적으로 생길 수 있는 그러한 그 상품 포트폴리오 같은 부분들도 충분히 구매에 고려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섹터 270과 관련해서 생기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안 좋은 이야기들 중에서 제가 들었던 부분도 이 뭐 원단이 너무 얇은 거 아니냐 하는데 이거보다 원단 굵으면은 텐트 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엄청 두껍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부분들 앞으로도 그 섹터 270 제품적인 부분에서도 발전을 하고 지금 현재 구매를 해나간 고객들에게도 AS나 혹은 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좀 더 발전해 나간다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뭐 국내에서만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루프킹과 섹터 270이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소비자로서 혹은 또 이제 캠퍼로서 쭉 지켜보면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첫 피칭 되어 있는 우리 그 섹터 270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먹어봤는데 맛있을 겁니다. 예. 애들을 위해서 화장실. 자, 네, 싱크대하고 이렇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집 둘째가 쓰고 있는 장난감까지. 자, 외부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짜자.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TPU 창이죠. 예. 앞으로 한 두세 번만 더 쳐보면은 뭐 짱짱하게 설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많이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